자, 지금 원천징수 A형 풀이하겠습니다. 이자소득의 원천징수 세율은 얼마인가? 이자소득의 원천징수 세율은 몇 프로죠? 14%입니다. 배당소득도 원천징수 세율은 몇 프로죠? 14%입니다. 정답은 3번. 자, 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소득세법상 이자소득의 범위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단은 문제에서 이제 이자라는 말이 나오죠. 맞죠? 그래서 채권, 증권의 이자와 그 수업 시간에 보면 할인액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얘는 이자소득이 맞고, 비영업대금의 이익, 친구에게 돈 빌린 거죠? 또는 엄마한테 돈 빌린 거 이자소득에 들어갑니다. 보험기간이 10년 미만인, 10년 넘어가면 이자소득에서 빠지는데 10년 미만까지는 이자소득에 포함이 되어서 14%를 내야 되죠. 4번 또 이자소득에 들어가는데 정답은 3번입니다. 손해배상금에 대해서 내가 돈을 좀 어떠한 사유를 늦게 받을 수가 있죠. 내가 이제 법적 소송에 의해서 시간이 걸려가지고 이때 받아야 할 돈을 뒤에 받으면서 이제 어떤 게 발생되냐면 이자소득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좀 늦게 받아가지고 그럴 경우에 여기 있는 법정 이자에 대해서는 이자소득으로 과세하지 않습니다. 즉 14%를 빼지 않습니다. 정답은 3번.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3번. 다음 중 사업소득의 과세 방법으로 틀린 것은, 사업소득은 주택임대소득 2천만 원 이하에 대해서는 분리과세한다. 맞죠? 이제 여기 법이 바뀌었고, 우리가 이제 인적 용역에 대해서는 몇 퍼센트를 원천징수한다? 인적 용역은 3%, 봉사료 몇 퍼센트죠? 5%. 근데 우리가 이제 보통 인적 용역이라고 하면, 아이고, 봉사료는 5%. 자주 나오는 문제예요. 보통 외울 때는 사업소득은 통상 3%, 봉사료는 몇 퍼센트? 5%. 정답은 2번이 됩니다. 지금 여기 3번이 지금 봉사료 이야기죠? 3번이 봉사료. 봉사료는 5%를 원천징수한다. 실제 시험에서는 이 부분은 이게 잘 중요하게 안 나옵니다. 20%를 초과하는 이런 말은 크게 중요하지 않고 5%를 원천징수한다.
4번은 이제 1번하고 맞는 말이죠. 이제 2천만 원 이하인 자는 비과세를 제외하고 분리과세한다. 지금 1번하고 똑같은 말을 반복적으로 해놨습니다. 예전에는 사업소득의 비과세였어요. 이게 과세를 하지 않았는데 2019년도부터는 과세로 바뀐 거예요. 정답은 2번입니다. 자, 다음 4번. 4번도 중복적 문제죠? 그러면 3번 틀리신 분은 4번도 틀리는 거야? <laughs> 맞죠? 봉사료는 몇 프로? 5%입니다. 정답은 2번. 나머지 사업소득은 3%, 봉사료는 5%. 이렇게 외우시면 더 좋아요. 사업소득은 이렇게 외우죠. 사업소득은 3% 이렇게. 알겠죠? 봉사료는 몇 프로? 5%. 뭐 5를 찾을 수가 없는데. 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공제가 불가능한 사람은, 이거 우리 잘하죠. 20살은 돼요, 안 돼요? 돼요. 15살은 돼요. 이런 것을 뭐라고 하냐면 형편상별거 뭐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 외국 거주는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어요? 안 된다 했죠? 정답은 3번. 중증 환자를 뭘로 보죠? 우리는 장애인으로 보기 때문에 장애인은 나이 제한이 없습니다. 형제 자매는 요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면 되죠. 맞죠? 안에 들어가면 되기 때문에 4번 또 가능합니다. 자, 다음 6번 문제. 자, 다음 중 비과세 근로소득으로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이런 말 없죠? 문화생활보조비 이런 거 없습니다. 일단은 식대 10만원 우리 시험에 잘 나오는 거고, 자가운전 보조금 20만원. 근데 얘는 이제 본인의 차량을, 맞죠? 본인 소유의 차량이란 말이 나와야 되고, 업무에 이용하고 있다는 말 나와야 되고, 간혹 대신에 라는 말도 나올 때가 있다. 이래 됐죠? 얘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그다음 벽지수당은 저기 오지라고 하죠. 오지. 맞죠? 오지에 있을 때 생기는 수당을 벽지수당이라고 합니다. 1번, 2번은 확실하게 아닌 걸 알고 계셨을 거고, 3번, 4번에서 조금 헷갈렸을 것 같아요. 문화생활 한다고 비과세 해주는 그런 않습니다. 맞죠? 정답은 4번. 7번 비과세 근로소득 중 실비 변상적 성질을 갖고 있는 것은 세무회계 상급에 나왔던 문제인데, 실비 변상적 급여에서 산재지병 기타재로 인하여 받는 것을 실비 변상적인 급여라고 해요. 이 외에도 이제 실비 변상적인 급여가 자가운전 보조금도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이해가죠? 이것도 실비 변상적이다. 정답은 3번. 7번 같은 문제는 우리가 확실하게 공부하지 못하면 답을 찾지 못하는 그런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문제가 어디서 많이 봤던 거죠? 총 수익금액의 80%. 왕자 반대말이 뭐죠? 공주죠. 공, 원, 주, 인, 지, 산 이렇게 외우고, 기타 소득에서 공하고 주는, 아이고, 글자를 저렇게 적었네. 공주는 뭐죠? 80%를, 그 다음 원인지산은 몇 퍼센트를? 60%를 지원해 줍니다. 공이 뭔 뜻인지 몰랐다라고 하시면 여기 있네요. 공익법인이 주무관청이라는 것은 주로 사무를 관리하는 청, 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시청이 될 수도 있고 구청이 될 수도 있고 남구청이 될 수도 있고, 어쨌든 그런 승인을 얻어서 시상하는 상금에 대해서는 경비를 공짜로 80% 지급해 줍니다. 정답은 4번이 정답이 됩니다. 다들 맞추셨죠? 예, 알겠습니다. 틀리신 분은 저기 옥상으로 한번 올라오죠. <laughs> 자, 다음 중 소득세법상 기타 소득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아까 위에 있는 8번이랑 좀 비슷한 건데, 맞죠? 복권은 기타 소득에서 가장 유명한 분리과세죠. 맞죠? 분리과세고, 위약금도 기타 소득. 이거 알선 수수료도 기타 소득. 사업용 고정자산과 함께 이렇게 되면 얘가 메인이 돼요. 얘가 메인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장품을 사면 그 견본품이 나오죠. 이렇게 샘플 화장품이라나? 걔네들이 메인이 아니라 사는 것이 메인이잖아요. 얘는 고정자산, 얘가 메인이에요. 얘가 시죠? 얘가 건물이나 토지가 된다면 얘는 양도소득이 되고요. 양도소득이 되고, 얘가 나머지 유형자산이 되면 사업소득이 됩니다. 사업소득이 되는데 얘는 함께 양도하는 영업권은 끼워 파는 그런 격이에요. 얘는 없는 셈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사업용 고정자산과 함께라는 말 때문에 얘는 양도소득 아니면 사업소득으로 분류가 되는 거고요. 만약에 영업권 단독으로 왔다라면 얘는 기타 소득이 맞아요. 영업권, 우리가 공원, 주인, 지, 산. 산이 뭐냐면 산업재산권이라는 것을 제가 산이라고 한 거예요. 산업재산권은 무형자산이죠. 이제 무형자산, 이것도 권이죠. 무형자산. 무형자산은 기타 소득이 맞습니다. 무형자산 단독으로 올 때는 기타 소득인데 얘가 사업용 고정자산과 함께라는 말이 붙어버리면 얘가 메인이 되기 때문에 얘는 양도소득 아니면 사업소득으로 분류가 됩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세무회계 상급 74회에 나왔던 문제네요.
자, 다음 문제 갈게요. 자, 다음 중 퇴직소득이 아닌 것은 10번은 이제 틀리라고 나온 건데 좀 읽어보면 확정 기형 규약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고 납입하는 이 말 자체가 지금 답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뭔가를 하고 해야 되는데 뭔가 좀 속이려고 하는 건지 구체적으로 명시하지 않고 그냥 지급을 했다. 이런 것들은 보통 퇴직소득이 아니게 되겠죠. 맞죠? 근로소득 뭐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한번 읽어보니까 퇴직소득의 느낌이 나죠. 그래서 맞추셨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우리 시험 범위에는 퇴직소득이 안 들어가요. 우리 시험 범위에는. 그래서 우리 그 수행 능력 단위의 이제 수행 준거에 퇴직소득이 있어서 살짝 조금 쉬운 문제를 골라서 넣어 놨습니다. 11번 문제. 생각외로 좀 많이 틀렸습니다. 이거. 총급여액. 우리가 총급여액을 사업소득에서는 총수익금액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우리가 세금을 때리기 위한, 세금을 과세하기 위한 이제 기초적으로 돈을 받는 것들을 이제 기록을 하는데, 그 제가 연말정산 수업할 때 드렸던 종이 있죠. 거기 위에 보면 급여, 상여, 인정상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국외 근로는 합산해서 하지 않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자, 원천징수 영수증에 나타나지 않는 것. 제가 여기서 이제 주제는 뭐냐면 미제출 비과세입니다. 미제출 비과세. 미제출 비과세는 뭐죠? 식대랑 자가운전 보조금이죠. 요거를 묻는 문제였어요. 미제출 비과세는 원천징수 영수증에 나타나 있지 않기 때문에 원천징수 영수증만을 보고 내 연봉을 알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식대하고 자가운전 보조금도 포함시켜서 이렇게 계산하는 게 맞겠죠. 정답은 3번. 자, 마지막 문제. 근로소득 연말정산에 대한 설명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일단 정답은 3번이죠. 지금 현재 연말정산 시기인데 지금 요 지급명세서는 언제까지 제출해야 되냐면 3월 10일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지금 현재 회사에서 지금 1월 말부터 연말정산을 시작을 하고 있고요. 이 회사에서 마감을 하고 국세청에 신고하는 기간은 3월 10일까지입니다. 그래서 근하고 사는 3월 10일까지 하도록 되어 있고 나머지는 뭐죠? 사하고 근, 연, 기, 이, 배, 그 다음 일용근로까지. 일용근로는 1년에 4번 하죠. 이렇게까지 해서 얘네들은 언제까지 하냐면 2월 말까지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연말정산은 2월 급여에 포함을 시킵니다. 보통. 그래서 2월에 지급하지 않아도 우리 2월 급여를 3월 달 주잖아요. 맞죠? 그래도 2월에 지급한 것으로 보고 신고해줘야 돼요. 이거 조심하시면 되고. 연말정산 결과를 반영한 원천징수 이행 상환 신고서는 홈택스를 통해 전자신고가 가능합니다. 당연한 거겠죠. 일단 정답은 3번. 자, 뭐 질문? 자, 기타 질문이 없으면 이렇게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